궁금한 100문 100답 유언 네 번째, 유언 시 체크리스트. 유언의 효력. 질문. 아버지는 생전에 자신의 재산을 큰오빠에게만 물려주겠다고 말씀하시곤 했는데 돌아가실 때 별다른 유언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정말 어머니와 저는 유산을 받을 수 없나요? 답변. 일반적으로 가족이나 친지에게 남기는 말이나 당부 등을 유언이라고 하는데 이는 법적인 의미의 유언이 아니어서 효력을 갖지 못합니다. 유언이 법적인 효력을 가지려면 유언자가 유언 능력을 갖추고 엄격한 방식에 따라 해야 합니다. 질문에서 아버지가 생전에 남긴 말씀은 이러한 유언의 방식을 갖추지 못했으므로 그 유언은 법적인 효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어머니와 질문자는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할 수 있습니다. 유언 능력이 있을 것. 유언 능력? 유언을 하려면 유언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유언은 만 17세 이상이 되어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 17세 미만인 사람이 행한 유언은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만 17세 이상이라도 의사능력이 없으면 유언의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따라서 유언 당시 반혼수 상태에 빠진 사람은 의사능력이 없어 유효한 유언을 할 수 없습니다. 만 17세 이상이라도 피성년 후견인은 그 의사능력이 있음이 입증된 후에야 유효한 유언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의사가 피성년 후견인의 의사능력이 회복되었음을 입증한 때에 유언을 해야 하고, 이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 의사가 유언서에 심신회복의 상태를 부기하고 서명날인해야 합니다. 만약 녹음에 의한 유언을 하는 경우에는 부기, 서명날인에 대신하여 말로 녹음해야 합니다. 유언의 방식을 결정할 것. 유언 방식에 따른 효력. 유언은 법에서 정한 방식에 따라 이루어져야 그 효력이 인정됩니다. 유언 방식. 우리 민법에서는 유언을 5가지 방식으로 정하고 있으며 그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필증서유언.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이란 유언자가 직접 자필로 유언장을 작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녹음유언. 녹음에 의한 유언이란 유언자가 유언의 취지, 그 성명과 연월일을 구술하고 이에 참여한 증인이 유언의 정확함과 그 성명을 구술하는 방식의 유언을 말합니다. 공정증서유언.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이란 유언자가 증인 2명이 참여한 공증인의 면전에서 유언의 취지를 구수하고 공증인이 이를 필기낭독하여 유언자와 증인이 그 정확함을 승인한 후 각자 서명 또는 기명날인하는 방식의 유언을 말합니다. 비밀증서유언. 비밀증서에 의한 유언이란 유언자가 필자의 성명을 기입한 증서를 엄봉날인하고 이를 2명 이상의 증인의 면전에 제출하여 자기의 유언서임을 표시한 후 그 봉서 표면에 제출 연월일을 기재하고 유언자와 증인이 각자 서명 또는 기명날인하는 방식의 유언을 말합니다. 구수증서유언. 구수증서에 의한 유언이란 질병 그 밖의 급박한 사유로 인하여 다른 방식에 따라 유언할 수 없는 경우에 유언자가 2명 이상의 증인의 참여로 그 한 명에게 유언의 취지를 구수하고 그 구수를 받은 자가 이를 필기낭독하여 유언자의 증인이 그 정확함을 승인한 후 각자 서명 또는 기명날인하는 방식의 유언을 말합니다. 증인을 섭외할 것. 증인 섭외. 자필증서에 의한 유언의 경우에는 증인이 필요하지 않지만 그 밖의 방식에 의한 유언에는 반드시 증인이 있어야 합니다. 증인은 유언이 진정으로 성립하였다는 것, 즉 유언자의 진정한 뜻에 의한 것임을 증명하기 위한 사람입니다. 녹음유언, 공정증서유언, 비밀유언, 구수유언을 하려는 유언자는 증인을 미리 섭외해야 합니다. 이때 필요한 증인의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증인이 필요한 유언의 방식. 녹음유언. 필요한 증인의 수 1명 이상. 공정증서유언. 필요한 증인의 수 2명. 비밀증서유언. 필요한 증인의 수 2명 이상. 구수증서유언. 필요한 증인의 수 2명 이상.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증인 결격자로서 유언의 작성에 참여하지 못합니다.
미성년자, 피성년 후견인과 피한정 후견인, 유언으로 이익을 받을 사람, 그의 배우자와 직계혈족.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의 경우에는 민법상 증인 결격자 이외에도 다음과 같은 사람은 증인이 될 수 없습니다. 다만 유언자가 공증인법 제29조 제2항에 따라 증인의 참여를 청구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습니다. 미성년자, 피성년 후견인 또는 피한정 후견인, 서명할 수 없는 사람, 시각장애인이나 문자를 해득하지 못한 사람, 유언에 관하여 이해관계 있는 사람, 유언에 관하여 대리인 또는 보조인이거나 대리인 또는 보조인이었던 사람, 공증인의 친족, 피고용인 또는 동거인, 공증인의 보조자. 유언사항에 대해 유언할 것. 유언. 유언자는 법이 정한 유언사항에 대해 자신이 원하는 방식에 따라 유언합니다.